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오후 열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동영상에서는 예, 민법 조문이 과연 민법의 기초인가 아닌가 라는 질문을 던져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아는 바로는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예, 민법 공부를 할 때 예, 기본서부터 읽으라 하고 했지, 기본서 덮어놓고 기본서 읽기 전에 조문부터 세 바퀴 돌려라 라고 얘기한 사람은 없었던 것으로 압니다. 조원봉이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기본서 먼저 아니고 조문부터 세 바퀴 돌리는 게 먼저다 라고 어, 주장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몇 년 전에 에, 예, 민법 조문을 선행해야 되느냐 이 문제 가지고 논쟁이 예, 뭐 치열하게 논쟁이 붙은 건 아닌데 간단하게 댓글에서 논박이 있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예, 민법 조문부터 읽어라. 그래야 기본서 읽기가 훨씬 더 쉽고 민법 조문이 기초다. 기초부터 챙겨라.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어떤 법무사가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 자기 경험대로 얘기했습니다. 아니 그 뭐 조문 그 뭐 미리 읽을 필요 있나? 기본서, 기본서 많이 읽다 보면 그 자동적으로 자연히 익혀지는 게 조문인데 그걸 뭐 굳이 미리 공부할 필요가 뭐가 있냐고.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법무사 합격생, 사시 합격생 대부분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왜냐, 자기들이 다 그렇게 했거든. 자기들이 조문 선행 해본 적이 없고, 아, 기본서 읽다가 그 기본서에 나오는 조문 찾아 읽다 보니까 기본서를 워낙 많이 읽었으니까 기본서도 다 외울 판인데 거기 나오는 조문을 못 외우겠어? 그러니까 자기들 경험상으로 보면 기본서보다 먼저 조문을 읽어본 사람이 대한민국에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조원봉이는 어떻게 공부했냐? 저도 당연히 기본서부터 공부했죠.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어, 이거 뭐 기본서가 결국은 조문 해설서 아니냐? 그러면 조문이 먼저지 해가지고 나중에 깨달았다고 <laughs> 제가 얘기했지. 제가 수험생 때 처음부터 그렇게 공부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자, 양창수 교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 예, 지금 옆에 양창수 민법 입문을 갖다 놨는데 민법 공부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그대로 한번 들어보면 우선 법전을 중시하라. 법전을 중시하라는 것은 중요시하라는 얘기지 먼저 읽으라는 얘기는 아니죠. 법전을 중시하라. 예, 법전 중시 안 한 사람 별로 없죠. 자, 그래서 법전은 모든 법 공부의 출발점이다. 법전이 모든 법 공부의 출발점이면 그러면 법전에서 출발해야 되는 건 맞습니까? 아닙니까? 기본서가 출발점이 아니고 법전이 출발점이래. 그러면 출발점, 출발하는 곳 아니야. 그러면 법전에서 출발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놓고 어, 강조는 별로 안 하죠. 그 뒤에 뭐라고 써놨냐면 이렇게 써놨습니다. 법조문이 인용되어 있으면 언제나 법전을 들추어 꼼꼼하게 읽어야 한다. 용두사미가 됐죠. 앞에 문장에서는 법전은 모든 법공부의 출발점이라고 해놓고 그 출발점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으면 아 그거 미리 읽으라는 게 아니고 법조문이 기본서 읽다가 인용되어 있으면 그때 법전을 들추어서 하나씩 꼼꼼하게 읽어봐라, 이 얘기를 해버린 겁니다. 이래서 양창수 교수님도 내가 볼 때는 용두사미다 이거죠. 아, 법전이 출발점이라 해가지고 용대가리 딱 그려놓고 꼬리 보니까 완전 뱀꼬리네. 뭐 법조문 인용되어 있으면 그때 법전을 들추어 꼼꼼히 읽어라? 이건 뭐, 예, 모든 사시 합격생과 모든 법무사 합격생들이 기본서 읽다 보면 자연히 익혀진다. 기본서에 그 인용해 놓으면 그, 그때 찾아보면 된다 라고 하는 것과 양창수 교수님의 용두사미식 주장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 읽고 나면 사람들이 아, 법전부터 세 바퀴 돌려야 되겠다 생각하겠습니까? 야, 법조문이, 법전이 중요하네. 그러면 기본서 읽다가 나오면 열심히 챙겨 읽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도록 글을 적어놨다 이거예요. 따라서 대한민국에서 잔소리하지 말고 기본서 덮어놓고 기본서 너희들 읽어봐야 모른다. 법전부터 펴가지고 민법조문 세 바퀴 돌리고 들어가! 이렇게 말한 사람은 양창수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그 모든 대학 교수도 아니고 사시 법무사 합격생도 아니고 딱 한 사람 조원봉이가 야, 그거 아니다. 조문이 기초다. 기초면 당연히 기초부터 챙겨야지. 아니, 기초공사를 나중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까? 그게 무슨 기초입니까? 그거 기초 아니란 얘기지. 나중에 해도 되는 건 기초가 아니죠. 여러분들 논리적으로 봐서 기초는 가장 먼저 챙기는 게 기초죠. 건축공사, 기초공사부터 하는 거지 십 층까지 올려놓고 나중에 땅 팝니까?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이거? 기초는 처음부터 하는 게 기초입니다. 예를 들면 영어 배울 때 기초 알파벳 아닙니까? A, B, C, D, E, F, G. 그 기초 아닙니까? 영어 단어 다 외우고 나서 나중에 알파벳 A, B, C, D 찾아가 외웁니까? 그리고 한글 배울 때 가나다라 마바사, 가나다라 마바사 이전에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것부터 배웠어. 그래갖고 자음, 모음, 자음, 모음 결합해가지고 가장 간단한 거 가나다라 마바사 그 다음에 배웠고, 그리고 나서 뭐 엄마 아빠든 단어를 배웠지. 엄마 아빠 조원봉 시큰 배우고 나가지고 야 그것서 저 이게 가고, 예, 그 다음에 한참 이 학년 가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 이거 이렇게 배웠습니까? 한글이든 영어든 그렇게 안 가르쳤습니다. 기초부터 가르쳤습니다. 알파벳부터, 기역, 니은, 디귿, 리을부터. 가장 먼저 배우는 게 기초입니다. 기초. 구구단 기초. 예, 초등학교 초년생 때 앞으로 산수, 수학을 공부하려면 구구단은 배워야 돼. 구구단 왜 외워? 이, 이, 사, 아, 이, 이, 삼은 육. 이래갖고 기초기 때문에 <laughs> 외워라 외워 하면서 막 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기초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 그 기초가 쓰고 그 다음에 기초를 밟고 그 위에 다른 것들이 쌓이기 때문에 기초를 가장 먼저 하라는 게 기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물어봅시다. 민법 조문이 민법의 기초인가 아닌가요?
이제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사시 법무사 합격자, 양창수 교수님은 중도반단적 용두사미적 결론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 모든 사람들이 기본서가 기초라고 주장한 셈입니다. 왜냐? 조문은 그 기본서 읽다 보면 그거 나오는 거 그때 열심히 찾아보면 돼. 이렇게 처리해버렸고 기본서부터 펼쳐라가 됐던 겁니다. 그 결과, 그 결과 뭐 어떻게 <laughs> 민법 기본서 대여섯 번 읽어도 개뿔도 모르겠다밖에 뭐 더 있어? 뭐 있어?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거를 제가 이론적으로 명쾌하게 설명한 거죠. 무슨 소리입니까? 알파벳 영어 배울 때 에이비씨 배워야 되고, 국어 배울 때 가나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부터 배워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민법의 기초, 기초 민법 조문 아닙니까? 민법 조문 맞다고 인정하면 기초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조문부터 세 바퀴 돌려. 고등민법 들으라고 전마 저런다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도 예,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고등민법 듣지 마. 예, 우리 저 추방 환자님 고등민법 안 들어. 그냥 민법 조문 세 바퀴 혼자서 열나 돌린 거 봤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그, 어, 이월, 예, 요 몇 달 전에 어, 민법 특설반에서 공부한 사람도 자기 혼자 법전 돌렸어요. 아, 고등민법 안 듣고도 돌릴 자신 있으면 돌리면 돼. 그렇게 하니까 뭐 한 사 개월 지나니까 민법 반타작이 나오잖아. 우리 그, 어, 호수 아빠님 직장인이 칠 개월이면 전업수험생 삼 점 오 개월입니다. 고등민법 세 바퀴 돌리고 혼자 법전 한 바퀴 돌리고 민법 원론 씨알이 읽어가지고 민법 이십팔 개 빵 찍잖아. 왜 그런가? 그 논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지. 기초부터 알파벳부터 가나다부터 공부했으니까 공부 효-, 성과가 나고 기초공사가 잘 돼 있으니까 효율이 나니까 성과가 빠른 거지. 그 논리적으로 그런 것 아닙니까? 실험 결과도 그렇게 증명, 어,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시 물어보는데 민법 조문이 민법의 기초인가요? 아닌가요? 뭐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냥 기본서 읽다가 예, 양창수 교수님 말 맞다나 조문이 인용되어 있으면 열심히 찾아보면 됩니다. 근데 조문이 기초, 어, 민법 조문이 기초가 맞다라고 인정을 하면, 근데 민법 조문이 기초 맞습니다. 모든 판례가 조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어, 민법 조문이 예, 개개로 한 조 한 조가 별도 별도로 기초가 아니고 통합적으로 기초입니다. 민법의 체계를 이루는 것, 민법의 뼈대를 이루는 것, 예, 그것들이 그 조문들이 여러 개 모여가지고 법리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예, 민법 조문 하나하나가 독립적이 아니라 총칙에 있는 조문과 물권법에 있는 조문과 채권법에 있는 조문과 이것저것이 서너 개, 대여섯 개 결합해가지고 하나의 법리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민법 조문이야말로 알파벳이고 전체적으로, 예, 전체적으로 그것들이 통합돼